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여기 쏨분씨푸드 유명하죠. 한국인들이 제일 많이 가는 데는 시암스퀘어 근처에 있는 쏨분씨푸드예요. 근데 오늘은 여기 수라용이라고 해야 되나? 수라웡? 수라웡 지점에 왔어요. 여기 보면 입구가 되게 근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황금 게딱지가 양쪽에 이렇게 있어요. 수라웡 여기로 왔어요. 왜 여기로 왔냐? 저도 그냥 네이버 블로그 글로 봤는데 이 지점이 미슐랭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이왕 오는 김에 이 지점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 여기 점은 뭔가 되게 고급진 느낌이야. 여기가 어디 갔지? 아, 이 층 맞네요. 여긴가 보다. 저번에 왔는데 싸진 않아.
왔었어? 뭐?
형근이랑 왔었지.
어, 뭐 먹었어 그때?
셋이서 뭐 먹을 필요 없어. 딱 그거만 먹으면 돼. 어디서? 뿌빠뽕 앞에 있지 않았어?
어, 앞에 있어.
그거 하나랑 <coughs> 볶음밥 하나 이렇게 두 개 먹어.
어. 이게 볶음밥이야?
어.
뭘로 했어?
우리 미디움 둘이서 미디움 미디움 먹었는데 많았어.
어. 미디움도 많았다고?
어.
아, 미디움 두 개 먹었다고? 어, 이것도 있네. 어, 이것도 있네.
근데 근데 여기 와서 그걸 왜 먹어?
이것도 먹자. 왜?
Seafood 전문점 와서 뭐하러 까오캄을 먹어?
응? 이제 아니 여기 왠지 맛있을 것 같은데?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게?
잘 먹을 거면 생선튀김 저런 걸 먹던지.
아, 생선 생선도 안 먹어. 생선튀김도 길에서 먹어.
이거잖아. 여기는 어 여기는 게살 다 발라줘가지고 그게 메리트야.
이거 미디움? 어. 이거 미디움, 밥 미디움, 그리고 똠양 한 개 먹으면 돼.
또 뭐 먹게? 은 밥. 야, 많지 확실히. 여기 개 많다니까.
이게 이게 다 게살이야 이게?
어? 아니 아니 계란에 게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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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저희가 오늘 진짜 많이 시켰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남겨. 안 남기게 잘 먹어봅시다.
껍질이 약간 씹히긴 하네.
껍질 씹힌다고? 껍질 없는데 이거 살만 바른 거야.
방금 나 껍질 씹었는데?
어 그래? 지금까지의 뿌빠뽕은 뿌빠뽕이 아니었대요 여러분.
음.
진실의 미간, 진실의 미간, 진실의 미간.
뭐야? 진짜 맛있어.
약간 중식 느낌, 약간 짜장면 같은 그런 기름.
음. 내가 랭끼도 가봤다고 했잖아.
어?
파타야에서 유명한데 소프트크랩. 거긴 근데 너무 기름져. 근데 여기는 덜 기름지면서 중식이면서 맛있어. 근데 절대 싸지 않아. 이게 한 천밧 해. 한 그릇에 미디움이. 아까 구백오십인가 했지? 텍스트랑 화면은 천밧 넘을걸. 똠양 먼저 나왔다.
한국에선 한국에선 개쓰레기 이거 먹어도 한 삼만 원 하죠.
오만 원, 사, 오만 원 하지. 그지 그지. 그런 거 따지면은 어, 똠양 진하다.
이거 슈가? 슈가 슈가.
어, 똠양 한번 잡숴봐. 어, 똠양 진한데?
어우.
맛있어?
아, 야, 설탕 좀 들어가야 돼. 근데 여기 설탕 조금 조금 들어가야 돼.
근데 맛있긴 김치 약간 그런 느낌이지?
음.
김치찌개 맛 나지?
그리고 이렇게 막 구절판 같은 데 주네. 구절판 맞나 이거? 어우, 신맛이 좀 강한 똠양이다. 신맛이 좀 강한. 생선도 나왔어, 생선.
어서.
그래서 코쿤 코쿤카. 야, 생선 비주얼 미쳤는데? 살 완전 야들야들해?
이 소스가 약간.
와, 이거 연기 나는 거 봐. 연기 나는 거 봐. 연기 나는 거. 대박. 닭고기 같아, 닭고기. 음. 이렇게 소스 버무려서. 음. 잘 시켰다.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아유, 막막. 똠양은 맛있는데 적응이 조금 필요해. 아, 맛있어, 맛있어. 네, 근데 난 이 생선 진짜 궁금했는데 잘 시켰다. 난 이제 다 나왔어요. 이 볶음밥까지. 똠양이랑 슈가도 줬어. 맛있어? 응. 어, 다행이다.
근데 흰밥이랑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느낌이.
흰밥이랑 안 먹어봤어.
이게 기름에 기름이니까 조금.
아, 좀 느끼해? 그래서 우리가 덜 먹은 걸 수도 있어. 여러분 들었죠? 흰밥이랑 드세요. 흰밥이랑. 확실히 맛있긴 맛있다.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제일 맛있네, 똠양이랑.
네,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 좀 남겼어요. 이렇게 남겼는데 역시 셋이서 너무 과하게 시켰어. 그리고 여러분 다음에 오시면 이거 스몰에다가 밥 그냥 흰밥으로 하세요. 내가 이거 생각을 못했네. 저번에도 이거 저 볶음밥 뭐 인터넷에 추천받고 이렇게 두 개 시켰는데 느끼한 거에 느끼한 거여가지고 너무 헤비한 거야. 근데 흰밥이랑 먹으면은 그래도 훨씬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지금보다. 충분히 여기가 맛은 있는데 그 중국 음식 계속 먹는 것처럼 너무 느끼해. 그래서 앞에 지금 형님도 힘들어하고 많이 먹었습니다.
처음엔 개맛있는데 한 세 번 먹으면.
물리지 그. 그리고 지금 이렇게 먹은 거 보면은 한 네 명에서 먹으면 이 정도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네 명에서 먹어도 얘 스몰로 시켜도 돼. 얘, 얘 굳이 미디움까지 안 먹어도 돼요. 그래도 두 명이니까 미디움 미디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두 명이면은 스몰에 공깃밥 두 개 먹어도 충분해.
맞아.
스몰에 공깃밥 두 개로 하세요. 볶음밥 아니야.
아, 근데 과하게 시키면 안 될 뻔해. 그냥 좀, 좀만 먹고 배고프면 나, 나가서 또 먹고 그래야지.
예. 음, 여기 과하게 먹기에는 너무 물리는 집인데 맛은 있다는 거, 맛있으니까 꼭 와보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똠양 덕에 그래도 이만큼 먹은 거지, 똠양도 없었으면 더 못 먹었어.
국물 있으니까 이 정도 먹었지. 아, 그 진짜 중국 음식 계속 먹는 것처럼 물려요. 헤비해, 헤비해. 맛있긴 한데 헤비해. 꼭 두 명에서 오면 이거 스몰에 공깃밥 두 개, 그 정도면 충분해요. 세 명이면은 뭐 이거 시키고 싶으면 시키고, 얘네 두 개, 뭐 이거 이거 스몰에 공깃밥 두 개, 이런 식으로. 미디움은 네 명일 때, 네 명일 때 미디움 시키면 돼요. 네 명. 적당히 먹어야 맛있지 이렇게 왕창 먹어서 맛있는 음식이 아니야. 그리고 앞에 형님도 얘기했는데 소스는 진짜 그 파타야 제가 맛있다고 한 그 soft crab집 있잖아요. 거기가 제일 맛있어. 여기만큼 이렇게 어, 느끼하지 않고 거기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근데 거긴 딱딱한 crab밖에 없고 차라리 거기서 새우로 커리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새우로 해서 먹으면 돼요. 그럼 싸게 이백 바트도 안 했던 걸로 기억해. 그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다 먹고 나왔어요. 이거 이천삼백구십일 밧 나왔어요. 지금 한국 돈으로 팔만 팔천 원 나왔거든요. 인당 팔만 구천 원? 인당 한 삼만 원씩 나왔는데 우리가 잘 몰라서 지금 오더를 너무 많이 해서 그렇지 이렇게 안 하면 한 인당 한 칠만 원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가 너무 추워. 너무 추워가지고 나오고 빨리 나오고 싶다는 생각 들 정도로 추웠어. 그렇게 해서 쏨분. 어 근데 너무 헤비해. 너무 헤비해. 너무 헤비해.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암 쪽을 갈 건지 어디 쪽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쏨분 오면은 오늘 영상 본 거 생각해서 맛은 정말 맛있으니까 잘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어우 헤비해. 느끼해. 입안이 느끼하다. 어? 알았어. 아무튼 여러분 다음에 여러분들은 이 영상 보고 가시는 분들은 잘 시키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니, 맛이나 향이나 뭐 이런 게.
어,
거기보다 맛있는 것 같아.
와, 와타나파니보다
가격은 어때?
가격은 거기가 좀 더 저렴하지.
그래도 이거 먹겠어.